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하계 국제 및 국내 통합학술대회 어, 조리전공 학생의 조리실습 교육환경이 교육 만족에 미치는 영향에 관한 연구에 있어서 진로결정 자기 효능감이 매개 효과를 어, 줄 것이다 라는 논문을 발표하게 된 박계영입니다. 본 논문은 어, 서론부터 시작해서 이론적 배경 및 선행연구, 그 다음에 연구의 방법, 그 다음에 결과, 시사, 결론 및 시사점 순으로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 논문의 문제 제기를 보시면요, 전 세계적으로 팬데믹이 어, 장기화되면서 우리나라의 경제적인 부분에 있어서 식품, 외식 분야가 그 패러다임이 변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런 과정 중에 집에 머무는 시간이 많이 있다 보니까는 젊은 청소년들이 먹방이라든지 그 다음에 쿡방 혹은 요리 대결 같은 걸 미디어를 많이 접하다 보니까는 당연히 자연스럽게 조리에 관련된 조리사의 직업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된 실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에 따른 조리과 학생들은 더더욱이나 이론적인 부분과 실무적인 부분이 전문적인 부분으로 더 업그레이드가 돼야 된다고 요구하고 있고요. 거기에 있어서 실무형 조리교육 시스템이 만들어져야 된다는 어, 전제하에 이 논문을 쓰게 됐습니다. 두 번째 문제 제기로 보면요, 어, 요즘 대학생들이 자신의 진로 및 선택 결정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많은 어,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용 불안과 취업난, 취업난으로 인해서 학생들이 진로와 취업에 받는 스트레스가 그 어느 때보다 어마어마하다고 지금 느끼고 있고요. 거기에 따른 어, 시대 흐름에 따라서 우리 외식 분야에 근무할 조리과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어, 여러 가지 이제 조리교육 실습 환경이 만족도에 미치는, 그 다음에 진로 결정 효능감에 미치는 그런 부분들을 살펴봐서 어, 앞으로 우리 학생들이 현장에 나갔을 때 좀 전문가형 어, 인재로서 나갈 수 있게끔 도움이 되게끔 이 논문을 준비해 봤습니다. 연구의 목적으로 보면요, 먼저 이론적 배경은 교육 만족, 그 다음에 조리 실습 교육 환경, 그 다음에 진로 결정, 자기 효능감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여기에 내용들은 선행 연구를 바탕으로 해서 어, 설문지 문항을 추출을 했고요. 또 설문지 구성을 하여서 이렇게 데이터를 수집을 했습니다. 그런 과정 중에 실증 분석을 통해서 조리전공 학생들의 그 조리교육 환경이 진로 결정, 자기 효능감에 어, 저기 매개 변수로서 조리교육 만족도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를 알아내고요. 또 그걸 파악을 해서 앞으로 우리 학생들이 어, 취업 현장에 나갔을 때 중요한 자료를 제공하기 위해서 이 논문을 쓰게 됐습니다.
연구 방법 및 범위로서는 예비 설문 진행을 하였고요. 거기에 따른 기말고사 기간 중에 해서 십구 일 정도에서 이백이십구, 그래서 최종으로 이백십육 부를 사용을 했고, 그 다음 통계 패키지 에스피에스에스 일 점 팔을 활용을 했습니다. 어, 본 연구에 있어서 이제 이론적 배경을 살펴보면요. 먼저 교육 만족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육 만족이라는 것은 어, 학생들의 주관적인 반응으로서 학생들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욕구로부터 비롯된다고 정의를 하였고요. 그 다음에 조리교육기관의 강사의 자질과 교육 환경이 교육 만족에 상당히 많은 미-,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고요. 그 다음에 교육 만족은 진로 결정 자기 효능감에 있어서, 어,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나고, 기존의 연구에서도, 어, 사회적 지지와 성격, 그 다음에 진로 프로그램 등이 그 만족도가 높을수록 진로 결정에 하는 데 있어서 자신감도 높게 나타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조리 실습 교육 환경에 대해서는, 어, 교육 환경이라는 것은, 어, 강사가 수업 내용을 전달하는 데 있어서 학생들에게 흥미를 유발시키는 학습 동기를 최대화시키는 게 바로 그 교육 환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에 따른, 음, 교육 환경의 조리 교육 훈련 성과에 있어서는 뭐 교육 강사 및 조리교육의 프로그램, 그 다음에 조리교육 시설과 이미지, 서비스 등이 상당히 조리교육 훈-, 훈련 성과에, 어, 유익한, 어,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 또한, 어, 김성순 씨의, 어, 이천이십일 년 논문을 보면은 교육시설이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고요. 그 다음에 학생들이 조리교육 환경과 수업의 몰입에 있어서도 자기조절 학습의 효과에 있어서도 교육시설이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나서 앞으로의 그 조리실습 교육 환경 여러 가지 요인들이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세 번째로 진로 결정 자기 효능감에 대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 효능감이라는 것은, 어, 본인이 가지고 있는 뭐 신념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인지적, 원천 능력, 동기, 행동 방향 등으로서 신체적, 정신적, 정서적, 그 다음에 지적 근원을 갖다가 개인 능력이라고 정의를 하고 있고요. 거기에 따른, 어, 진로 결정 효능감이라는 것은 개개인의 자신감을 갖다가 높게 만들어주고 또 합리적인 진로 결정을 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예, 선택의 요인들이 필요하다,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밑에 보시면은 진로 결정 시 자기 효능감에 대해서는, 어, 사회적 지지와 성격, 대학에 대한 만족도, 진로 개발 후 프로그램 등이, 어, 진로 결정 자기 효능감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기 때문에 여기에 관련된, 어, 진로 개발, 그 다음에 프로그램 등, 그 다음에 수업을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연구의 방법으로 보면은 어, 조리교육 이제 환경을 네 가지 요인으로 이렇게 나타냈고요. 교수의 교육 능력, 그 다음에 교육 프로그램, 그 다음에 조리 실습 시설, 그 다음에 행정 서비스가 교육 만족에 영향을 어떻게 미치는지에 대해서 어, 진로 결정 자기 효능감을 매개 변수로 좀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가설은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다섯 가지로 어, 나타냈고요. 여기에 따른 어, 설문지 구성으로서는 어, 선행연구 및 이론적 배경과 그 다음에 변수의 조작적 정의를 통해서 어, 토탈 마흔여섯 가지의 이제 문항을 도출했는데요. 먼저 조리 실습 교육 환경에 있어서 각각에서 스물아홉 가지의 문항수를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교육 만족에 있어서 다섯 가지, 그 다음에 진로 결정 및 자기 효능감에 대해서 네 가지, 그 다음에 어, 인구 통계학적 부분에서 여덟 가지에서 마흔여섯 가지의 문항수를 본 연구 설문지로 사용을 하였습니다. 그다음 어, 조사 대상 및 표본 설계로 보면은요, 어, 본 논문에 있어서 광주, 아니, 전남, 전북 지역과 그 다음에 충남 지역의 이 년제 대학의 조리과 학생들을 상, 대상으로 이제 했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팔 일부터 십이 일까지 오 일간 예비 조사를 실시했고요. 거기에 따른 결과치를 수정을 해서 본 조사는 십일월 이십구일부터 십이월 십칠일 기말고사 기간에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어, 설문지는 이백삼십 부를 배부를 했고요. 이백이십 부를 회수를 해서, 어, 좀 불성실한, 어, 내부를 제외한 이백십육 부를, 어, 본, 어, 설문 대상의, 어, 표본으로 사용을 하였습니다. 그 다음 분석 방법으로는, 어, 에스피에스에스 일 점 팔 통계 패키지를 사용을 했고요. 먼저 인구 통계학적 부분을 파악하기 위해서 빈도 분석을 좀 진행을 하였습니다. 또한 각각의, 어, 문항에 있어서 뭐랄까 일치도 및 타당도를 검사하기 위해서 신뢰도 및 요인 분석을 실시를 하였고요. 또 각 변수들 간의 상관관계를 분석을 하였습니다. 또한, 어, 교수 교육 능력과 그 다음에 교수 교육 프로그램, 그 다음에 조리 실습 시설, 그 다음에 행정 서비스, 그 다음에 진로 결정, 자기 효능감, 그 다음에 교육 만족도의 그 내용을 관계를 파악하기 위해서 다중 회귀 분석을 실시하였습니다. 어, 본 연구의 이제 결과로 보면요, 먼저 일반적인 특징으로 보면은, 어, 남자가 이제 많고요. 그 다음에 연령대로는 전문대학이다 보니까는 스물한 살에서 스물다섯 살이 백육십 명에서 칠십사 점 일 퍼센트를 차지를 했고, 그 다음에 우리 거기 조리과 학생들이 첫 조리 실습, 조리를 경험하게 된 시기를 봤을 때, 어, 고등학교 시절에서 일흔세 명에서 삼십삼 점 팔 퍼센트, 그 다음에 초등학교, 그 다음에 중학교는 같이 나타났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어, 학생들이 진로 희망 분야에 대해서는 호텔 레스토랑 조리사가 백십칠 명으로 오십사 점 이 퍼센트를 나타냈고요. 다음으로 제과 제빵, 그 다음에 커피 바리스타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학년으로는 일 학년, 그 다음에 이 학년이 나타났고요. 그 다음에 출신 고교로는 인문계 학생들이 백이 명으로 사십칠 점 이 퍼센트, 그 다음에 전문계열, 그래서 칠십팔 명으로 삼십육 점 이 퍼센트, 그 다음에 특성화, 여기서 말하는 특성화는 조리 관련된 그 특성화로서 삼십오 명 십육 점 이 퍼센트 나타냈고요. 그 다음에 이 조리과를 선택한 선택 동기에 대해서는 흥미와 적성, 그래서 백육십 명이 선택을 했습니다. 칠십사 점 이 퍼센트 나타났고, 그 졸업 후 취업에 있어서는, 어, 국내 취업이 백십칠 명에서 오십사 점 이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그 다음에 신뢰도 및 타당성 결과로는, 어, 크롬 알파 값이 영 점 팔 이상 나타났기 때문에 상당히 신뢰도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고요. 그 다음에 총 분산 설명력이 팔십육 점 일육 퍼센트로 각 요인들 간의 항목들 간의, 어, 타당성이 상당히 높게 나타났습니다. 그 다음에, 어, 상관관계를 봤을 때 교수 교육 능력, 그 다음에 교육 프로그램, 행정 서비스, 그 다음에 진로 결정 부분은 교육 만족이 상당히 높게 나타났고요. 조리 실습 시설에 있어서는 행정 서비스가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렇게 유의한 관계가 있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그 다음에 연구의 저기 가설 검정을 보면 먼저 조리교육 만족도에 미치는 영향에서, 어, 교육 프로그램, 이 교육 프로그램이, 어, 영 점 삼구칠 퍼센트 상당히 높게 나타났고요. 그 다음에 교수 교육 능력, 행정 서비스, 자기 결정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그 다음 진로 결정 자기 효능감에 있어서는, 어, 교수 교육 능력이 높게 나타났고요. 그 다음에 조리 실습시설 순으로 나타났고, 여기 행정 서비스는 마이너스 요인, 행정 서비스는 마이너스 요인으로 영향을 미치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 다음에 매개, 이제 진로 결정 자기 효능감의 매개 효과로 봤을 때, 여기 보시면 이 항목 중에, 어, 조리 실습 시설 요 부분이 완전 매개 역할을 하는 것으로 나타났고요. 나머지는, 어, 부분적으로 매개 효과를 주는 것으로 본 논문에서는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본 논문을 요약을 하자면요. 첫 번째, 조리교육 만족에 미치는 영향 분석 결과 교육 프로그램, 교수, 교수 교육 능력, 행정 서비스 순으로 진로 결정 자기 효능감에 유의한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으며요. 두 번째로는 조리전공 학생들의 조리 진로 결정 효능감에 있어서는 교육, 교수 교육 능력, 조리 실습 시설 순으로 나타났고 행정 서비스는 영향을 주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마지막 세 번째로는, 어, 조리 실습 시설 요인이 완전 매개 역할을 하는 것으로 나타났고 각각이 부분적인 매개 역할을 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 본 논문의 이 시사적으로는 조리과 학생들이 조리 수업, 실기 수업을 하는 데 있어서 조리 실습 교육 중에 내용을 동영상으로 만들어서 학생들이 지속적으로 보면서 교육 자료를 활용해야 하면 효율적이라는 걸 나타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학생들과 의견을 나누면서 조리전공 자격증을 취득하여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라는 것도 또 나타났습니다. 또한 진로 및 취업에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는 전공 관련 선배님이나 외부 강사, 그 다음에 분들을 초청을 해서 특강을 진행을 해서 학생들에게 자신감을 심어주는 게 중요하다고 나타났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다양한 동아리 활동이라든지, 그 다음에 전공 관련 대회, 각종 행사, 그 다음에 현장 실습, 또한 장학 제도를 만들어서 학생들이 직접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하여 현장감을 키워가는 게 아마 좋을 거라고 이 논문에서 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이 논문을 쓰면서 느꼈던 내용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어, 갑자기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삼 년 이 과정 중에 야외 활동, 바깥 활동을 못하다 보니까는 이쪽에 관련된, 어, 분야의 업체들이 많이 문을 닫는 그런 실정이었고, 조리사를 하다가 문을 닫아버리니까 타 업종으로 취업한 사례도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렇지만은 지금 이제 코로나십구가 완화된 시점에서 지금은 조금 다시 다시 이제 올라가고 있는데, 그 상황에서 조리사로 근무할 때는 조금 더 현장감이 있는, 여기서 현장감이라는 것은 이론적인 부분과 실무적인 부분을 조금 더 심도 있게 공부를 해야지 앞으로의 고객들한테 더 만족을 시킬 수 있고, 또 본인이 그쪽에 관련된, 어, 잡을 가지고서 더더욱 긍정적으로 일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이 본 논문에서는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어, 이 논문을 쓰면서 코로나십구 때 실습을 동영상으로 진행하는 학교들도 있었는데, 그 동영상으로 진행할 때 상당히 뭐랄까 공간감도 안 이루어지고 현장감도 없어지고 해서, 어, 뭐랄까 이 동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미디어를 통해서 하는 교육들은 직접적으로 학생들이 참여를 하고 또 그 참여한 자료를 본인이 다시 보면서 현장감을 키워가는 것도 되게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 조리과 학생들을 위해서는, 어, 뭐랄까 교육, 조리에 관련된 교육 환경의 프로그램이 다양하게 개발이 되었으면 한다고 이 논문에서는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